안녕하세요. 제가 폰을 잃어버렸는데 혹시 제 폰 찾아줄 수 있나요?
폰을 잃어버렸다고요?
어, 전화번호 알아?
네.
어, 음, 뭔지 몰라? 혹시 소리로 해놨어?
누나가 예뻐서 전화번호 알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전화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제가 폰을 잃어버렸는데 혹시 제 폰 좀 전화로 찾아줄 수 있나요? 네.
전화 걸면
네. 누나가 예뻐서 전화번호 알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전화할게요. 네, 전화로 찾아줄 수 있나요?
전화 걸어주면 돼요?
누나가 예뻐서 전화번호 음, 알고 싶었어요. 감사합니다. 전화 걸을게요. 제가 귀찮, 귀찮게 했으니까 선물 드릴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가 폰을 잃어버렸는데 혹시 전화로 음, 찾아줄 수 있나요?
전화번호 뭐야?
공일공 누나가, 누나가 예뻐서 전화번호 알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저 또 전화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제가 폰을 잃어버려서
엄마한테 전화할 거야?
근데 엄마 전화번호를 몰라서 제 전화번호만 알아요.
몰라? 너 전화번호 뭐야?
네.
아,
왜 하필 우리가, 우리가 좋았나 봐.
받아주고. 아니, 전화를 걸어, 그냥. 어? 누가 가져가서 다 됐잖아.
여기 앉아 있어. 여기 앉아.
앉아. 앉아 있어. 어, 야, 전화가 여기서 오는데?
누나가 예뻐서 전화번호 알고 싶어서.
그랬어요?
감사합니다. 또 걸을게요. 귀찮게 했으니까 난 선물 줄게요.
너무, 너무 귀여운데?
로이야, 선크림 이거 왜 바르고 있어?
응. 아, 선생님이 더울 때는 꼭 네, 선크림을 바르라고 했어요.
어, 선생님이 왜 바르래?
어린이들은 피부가 약해서 선크림을 많이 발라야 돼서요. 엄마가 준 거는 따가웠는데 이거는 하나도 안 따가워. 제가, 제가 폰을 잃어버렸는데 혹시 제 폰을 전화로 찾아줄 수 있나요?
오, 어머나. 오, 당연하지. 전화해볼게.
누나가 예뻐서 전화번호 알고 싶어, 전화번호 알고 싶었어요. 감사합니다. 또 전화할게요.
아, 저기 있었어.
안녕히.
어? 가지고 있었어.
아, 잠깐만요. 선물이야. 선물이야. 안녕하세요. 제가 폰을 잃어버렸는데 전화로 찾아줄 수 있나요?
전화번호가 뭐야?
어디서 잃어버렸어? 안녕하세요. 제가 폰을 잃어버렸는데 혹시 전화로 찾아줄 수 있나요?
아, 네. 전화번호가 뭐예요?
공일공. 누나가 예뻐서 전화번호 알고 싶었어요.
아, 네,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 또 전화할게요. 괜찮게 했으니까 그 선물 줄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제가 폰을 잃어버렸는데 혹시 전화로 찾아줄 수 있나요? 공일공 누나가 예뻐서 전화번호 알고 싶었어요. 알고 싶었어요. 감사합니다. 또 전화 받을게요. 못 찾으겠으니까 선물 줄게요. 안녕히 계세요.